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교회에 보내는 주님의 편지 열여덟 번째 묵상, 귀 있는 자가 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여러분, 일곱 교회에게 주시는 편지의 내용 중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표현이 뭔지 아십니까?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하는 말씀이에요. 일곱 교회 모두에게 이 말씀을 하세요. 그만큼 중요한 거죠. 주님 앞에 귀 있는 자, 그래서 들을 수 있는 자, 무슨 말씀을 하시든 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살아요. 그런데 듣지 못하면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잘 듣는 것입니다.
들음에 대해 생각해 봤습니다. 단순히 소리가 들리는 게 아니죠. 주님의 마음이 내 마음을 만지고 나를 감화하는 것입니다. 성령이 말씀하셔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셔서 실제로 내가 바뀌는 거죠. 저는 말씀 앞에 부름받은 설교자입니다. 말하는 자예요. 그러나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 역시 듣는 거죠. 제가 말하기 위해서는요, 먼저 들어야 하는 거죠. 들음은 참 중요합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이 말씀처럼 우리의 믿음은 듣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아무쪼록 저도 여러분도 오늘 말씀처럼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저부터 말하기에 앞서서 듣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잘 말하죠. 너무나 중요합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영적 착각에 빠진 교회였습니다. 그들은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죠. 그러나 주님 보실 때는 어땠나요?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이 말씀에서 예외가 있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주님의 눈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우리의 가련한 것, 가난한 것, 눈먼 것, 벌거벗은 것, 이 모든 것을 다 정확히 보시죠. 주님의 판단은 정확합니다. 문제는요? 그래서 어쩌면요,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한 것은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지 않나요? 주님이 부요케 하실 거니까. 나는 가난하고 가련하고 곤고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이 부자세요. 얼마든지 나를 채우시고 넉넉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진짜 문제는 내가 가난하다는 게 아니라 나의 가난함을 모르고 주님 앞에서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말하는 거죠. 이렇게 되면요, 시작이 안 돼요.
여러분, 신앙의 첫 단추는요, 나의 가난함을 보는 것입니다. 나의 곤고하고 가련한 것을 보는 거예요. 이것을 보는 것이 은혜죠. 그런데 어떻게 볼 건가요? 이게요, 솔직히 우리에게는요, 방법이 없어요. 성령께서 보게 해 주셔야 해요. 그런데 성령께서 어떻게 보게 하시는가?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걸 보게 하시는 성령의 방법들, 우리에게 주시는 이걸 볼 수 있는 분명한 계기들을 주시는데요. 십구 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주님은요, 책망과 징계를 통해 보게 하세요. 자, 여기서요, 이때도 들음이 중요해요. 책망하실 때 이 책망이 들리는 거고요. 징계하실 때 징계가 아픔이 되어서 아픔을 통해서라도 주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그리고 들리면 돼요. 들리면 사는 줄 믿습니다. 또 이십 절에서도요, 같은 말씀이 계속되는데요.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누구든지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누구든지 괜찮아요. 누구든지 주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단 들어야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오늘 교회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으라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 사람 설교자의 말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말씀이요. 그래야 사람이 변합니다. 사람의 말로는 안 바뀝니다. 여러분, 예배가 뭔가요? 예배는요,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말하고 표현하지만 더 중요한 건요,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들리면 어떻게 해요? 문을 열고. 문은 누가 여나요? 내가 여는 겁니다. 물론 성령께서 강제적으로 여시고 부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요, 내가 여는 거예요. 내가 열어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때도요, 열고자 하는 의지는 주님이 주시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열어드릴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거예요. 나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 역사하세요. 내 자발적인 의지로 여는 거예요.
이때부터 신앙이 출발되는 거죠. 주님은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다시금 이 출발, 이 시작을 명하십니다. 저는 오늘 다시 시작하려고요. 듣고 주님 앞에 제 문을 더 활짝 열어드리려고요. 더 엎드려 기도하고 아버지의 말씀 앞에 머무는 것, 이게 문을 여는 거라 생각합니다. 주님 그렇게 문을 여는 자들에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 약속이 있기에 나의 가난한 것, 곤고한 것, 가련한 것, 눈먼 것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의 부요함이고 나의 강건함이고 나의 빛이 되어 보게 하십니다. 오늘 문 밖에서 두드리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어 주님을 모시고 힘있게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놀라운 말씀이죠. 놀라운 약속입니다. 주님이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우리를 그렇게 앉게 하신, 하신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을 사모하고 취하십시다. 이기십시다.